자, 미래통합당이 지금 선거에서 좀 밀리고 있습니다. 현재는요. 그거는 뭐 언론이나 전문가들도 다 인정하고 있어요. 마지막에 깨놓고 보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현재까지 분위기로는 많이 밀리고 있어요. 지역구에서도 민주당에 한 14개는 밀리고 있고, 비례대표에서도 한 4개 이상은 민주당의 더불어시민당, 열린민주당에 비해 미래한국당이 좀 밀리고 있어서 저것들은 합치면 22개, 이쪽은 합치면 17개 최대치가. 그래서 적어도 한 5개 정도는 밀리고 있어요. 그러면 지역하고 비례에서 다 밀리고 있는 것이 현재 상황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제가 정말로 이해가지 않는 거는, 주말에도 어떤 유튜브에 출연한 미래통합당 후보가 개헌 문제가 지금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해를 고쳐야 된다라는 것처럼 이야기를 했다라는 황당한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자, 주말에 또 저한테 토요일 날 오후에 미통당 측에 저를 잘 아는 중진 의원이 발발이 전화가 왔어요. 안 받았어요. 그 사람 황교안 측근이기도 하고. 그런데 제가 그 전화를 받아서 뭐 하겠습니까? 뻔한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전화할 일이 뭐 있겠어요? 평소 무슨 친분으로 서로 연락 주고받는 사이도 아닙니다. 근데 알기는 옛날부터 아주 잘 아는 사이예요. 자, 그뿐만 아니라 저하고 개인적으로 또 잘 아는 사람이 또 전화를 해왔는데 안 받았습니다. 제가 미통당한테 정말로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개헌하지 않겠다. 우리가 이번에 원포인트도 안 할 뿐만 아니라 총선에 승리하든 패배하든 좌우간 대선을 통해서 우리가 집권하기 전에 우리가 문에게 거래하고 문의 테러를 열어주는 개헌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플래카드는 문정권을 심판하자라고 붙여놓고 실제로는 문하고 개헌을 합의하면 그거는 심판이 아니라 문하고 야합하자는 거 아니겠느냐. 그간에 당 대표나 많은 사람들이 오해받을 발언들을 하고 다녔는데 우리 결론은 정해져 있다. 개헌은 집권할 때까지 안 한다. 다만 지금 대통령제에서 문제 있는 조항이나 또 4년 연임으로 대통령제를 가자라는 것도 많기 때문에 그런저런 부분을 국민의 소리를 한번 집권 이후에나 들어보겠다. 이렇게 정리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안 합니다. 그런데 저한테 막 그렇게 발발이 전화 올 정도면 자기들도 다급해졌으니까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서청원 또 홍준표 후보를 이렇게 우리 방송에 출연시켜서 이야기하고 하니까 그런 것들의 다급성을 느껴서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다면 저한테 전화하고 그럴 게 아니라 간단한 방법이 있지요. 미통당이 개헌 안 한다고 말만 하면 됩니다. 그게 뭐가 어렵습니까? 그냥 미통당의 주요 당직자들이 모여서 그냥 회의해도 되고 전화로 그냥 그거 정리하자 해서 해도 됩니다. 그런데 그 말을 공식적으로 안 하고 있는 거는 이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있고 이 말을 할 수 없는 형편이 있어서 말을 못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제 이 말이 과도한 게 아니라는 증거가 드러났습니다. 경남 도민일보가요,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경남 지역에 출마한 74명의 후보를 대상으로, 그러니까 개헌발안국민연대의 경남 하부 조직인 모양이요. 민주적 지방자치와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지방분권 경남연대라는 조직이 개헌에 대해서, 국민발안 도입 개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지난 3월 11일부터 4월 2일 사이에 도내 출마자 74명을 상대로 물은 모양입니다. 그 중에서 27명이 조사에 응했고 조사에 응한 사람 24명이 찬성을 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서 보면 진주을에 강민국 후보가 찬성을 한다고 통보해왔다는 거예요. 자, 이 사람뿐만 아니라 또 더 있어요. 거제에 서일준 후보도 찬성한다 했고 양산을에 나동연 후보도 찬성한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려 3명이나 되는 통합당의 미통당의 후보가 지금 개헌에 찬성한다고, 국민발안 개헌에 찬성한다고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걸 보면 실제로 미통당 내부에서는 이 국민 발안 개헌에 대한 부분이 광범위하게 번져 있고, 또 저한테도 뭐 원주의 박정하 후보입니까? 찬성한다 했다 그러고, 심지어 정진석 후보도 찬성한다고 지금 말을 했다라는 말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해당 후보가 아니면 아니라고 뉴스 브리핑에 연락 주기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전에도 이런 말을 했는데도 아니라고 해명을 해오질 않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미통당이 지금 개헌을 밀고 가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어려워져도 개헌에 대해서 철회를 하지 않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밖에 지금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참 미통당이요, 지금 안타까운 거는 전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는 꼴들이 매우 안타깝다는 겁니다. 왜 안타깝냐? 하라는 것은 해야 될 건 안 하고 하지 말라는 개헌 같은 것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타다 문제가 등장했을 때 미통당이 그때는 한국당이죠. 타다 문제에 앞장서고 했더라면 어차피 타다는 안 될 건데 한국당이 서민들을 위한 정당이다라고 널리 알려질 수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택시들의 그 반대 데모, 분신자살 이런 집회는 가서 찬성하는 듯 했지만은 결국은 적극성을 띠고 타다 문제에 앞서지 않았고, 한국의 보수 언론이나 기득권층, 상류층 등이 전부 규제 완화와 관련해서 재벌들의 이해관계 등의 지금 입장으로 이런 타다 문제를 찬성했을 때 대부분 다 타다 찬성했잖아요. 근데 미통당 의원 상당수도 사실상 타다 문제에 그들과 뜻을 같이 했습니다. 지금 타다하고 똑같은 게 배달의 민족이에요. 제가 배달의 민족이 독일 회사에 넘어가서 사실상 한국 배달앱이 거의 대부분 해외로 넘어가 버린 부분에 대해 지금까지는 시장 점유율을 높인다고 독하게 안 했지만 이제 외국으로 다 넘어간 뒤부터는 경쟁이 없어져 버리고 세계가 하나의 회사 계열로 들어가 버렸죠, 독일에. 지금부터는 수수료를 올리면서 굉장히 가맹점 업체나 또 시켜먹는 사람들에게 나쁘게 작용할 수밖에 없고, 이 배달앱이나 어플을 가지고 장사해먹는 어플 경제, 이걸 가지고 수천억 수조 원으로 팔아먹고 중간에서 빼먹는 구조를 저는 없애버려야 된다. 그래서 서포 15조에도 어플 경제, 중간에 뜯어먹는 브로커 같은 인간들이 이건 혁신도 아니고 발전도 아니다. 이거 없애야 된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의 이재명이가 또 이 문제를 치고 올라와가 인기를 얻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정말로 답답한 거는 왜 미통당은 이런 배달의 문제 같은 부분에서 민감하게 받아들이면서 서민의 자영업자의 편에 서지 않는가, 이해가 가지 않는 겁니다. 자, 배달앱 시장 1위 배달의 민족이 이제 독일 회사에 넘어가고 난 뒤 그 1, 2, 3위가 다 그 회사 소속이잖아요. 이제 독점이 사실상 됐죠. 지금 이제 매출 건당 수수료를 부과하는 요금 체계인 오픈 서비스를 도입하면서 사실상 수수료를 엄청나게 올려버려서 지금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이 공정거래위원회에 조사를 요구하고 여권인 민주당에서는 이걸 핑계로 소상공인 보호를 위한 법을 제시하겠다라고 공약까지 냈어요. 이재명이가 또 앞장서고 있다고 제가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배달의 민족 저거는 합리적인 수수료 체계라 하지만은 몇 조를 주고 이걸 사서 한국 시장을 독점했으니까 이제는 돈을 뽑아야 될 때가 됐지요. 세상에 언제까지나 효율적이고 서비스 좋은 이런 건 없습니다. 속셈이 이제 나오는 거죠. 시장 장악을 했으니까요. 자, 배달의 민족이 55.7%로 시장 점유율 1위, 요기요가 33.5, 배달통이 10.8입니다. 그런데 독일 회사 딜리버리 히어로가 요기요 배달통을 인수하고 배달의 민족까지 인수했으니 한국 시장 100%가 거의 다 여기에 장악돼 버렸죠. 자, 이렇게 이제 독점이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지 마음대로 가격을 조정하지 않겠나 했는데 수수료 인상이 우려처럼 되기 시작했습니다. 4월 1일부터 오픈 서비스를 도입하면서 건당 5.8%의 수수료를 받는다는 거예요. 기존 수수료 체계인 울트라콜은 광고 한 건당 월 88,000원의 정액제예요. 문제는 이제 한 개 업체가 여러 개의 울트라콜을 사용해 배달의 민족 모바일 앱 노출을 독점하는 깃발 꼽기가 문제였는데, 한 개 업체가 많은 광고료를 지불하고 모바일 앱 화면을 독식해 매출을 독차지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해결한다고 이제 오픈 서비스를 내놨어요. 그래서 울트라콜처럼 광고를 사는 게는 3개 이내로 제한하고 앱 화면 노출도 하단으로 옮겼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전체 입주업체 52.8%가 비용 부담이 준다고 했는데, 자영업자들은 오픈 서비스에 대해 매출이 높은 회사일수록 수수료 부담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기존의 울트라콜을 서너 건 사용하면 한 달에 한 26에서 35만 원만 내면 됐는데, 오픈 서비스를 시행한 이후 매출이 1,000만 원인 업체는 한 달에 5.8%, 58만 원을 내야 된다.
그래서 월 매출 3천만 원인 경우에는 현재 울트라콜로 해서 할 때 26만 원보다 670% 인상된 174만 원을 수수료로 내야 된다. 5.8% 곱하기 3이죠. 자, 그래서 한 명분의 인건비가 또 임대료가 추가로 발생하는 것은 자영업자에게 엄청난 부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꼼수 배달의 민족 부분의 가격 인상을 지금 상세히 조사해야 된다고 요구하니까 당장 민주당이 또 이런 데는 눈치가 밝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재명이가 페이스북에 기득권자의 행포를 억제하고 다수 약자를 보호해서 건강한 경쟁 질서를 만들어야 된다며 독과점 배달의 행포를 막기 위한 합리적인 경쟁체제를 만들어야 된다고 민주당의 우원식이 또 이동주 비례대표 후보가 기자회견을 열고 중소유통상인 보호법을 만들겠다고 또 입장을 내놨어요. 그리고 박광온 후보도 이 문제와 관련해서 입장을 냈어요. 이거는 독일의 딜리버리 히어로에 인수됐을 때 독과점법 위반으로 정부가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방치를 한 문 정권의 실패를 마치 자신들이 관심을 가지는 것처럼 지금 홍보하고 있는 장난을 치고 있다는 겁니다. 배달의 민족은 세계 최저 수준이니 어쩌니 하지만은 소상공인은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발생하는 매출이 전체 매출의 30%라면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는 것은 기본 사실이라는 겁니다. 자, 이거 굉장히 많은 사람이 관련돼 있는 문제고 이것과 관련되는 유권자가 그 가족까지 포함하면 수백만 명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중요한 선거철에 민주통합당이 이런 어플 경제를 아예 불식시키겠다. 중간에 어플 하나 만들어 가지고 뜯어먹는 부분들을 못 해먹게 하겠다. 오히려 이런 부분은 정부가 이런 역할을 대신해서 업체들을 도와주는 부분으로 운영하는 부분을 모색해 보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발표하고 대처해야 될 건데 이런 부분에는 누구도 나서지 않습니다. 마치 이런 것이 자유시장 경제에서 공정한 경쟁을 저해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러니까 표는 서민한테 많은데 머리는 대기업한테 기울어져 있어요. 제가 무조건 대기업을 반대하라는 게 아니라 이 어플 경제라는 게 결국은 그야말로 기생충 경제입니다. 얄팍한 이런 걸 하나 돈 좀 끌어들여서 만들어 놓고 빚 땡겨서 투자 땡겨서 그 시스템 안에 들어오게 만들고는 그때부터는 완전히 뜯어먹는, 조폭이 마치 밤에 야간 업소에서 뜯어먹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조폭도 다른 사람들이 뜯어먹는 걸 막아줄 거니까 돈 내한테 주라 이러지 그냥 뜯어먹습니까? 뭐 이것도 똑같잖아요. 타다나 결국 배달의 민족이 제가 이거 일이 될 거라고 수도 없이 예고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김종인 씨가 왔으면 경제민주화는 말하지 않는다면 적어도 이런 식의 착취 경제에 앞장서 있는 시스템은 미통당이 막겠다고 이렇게 해도 많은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건데, 이런 거를 거의 선제적인 공격을 민주당이 독식을 하고 이재명이가 설치고 이렇게 방치하고 있는 한국의 보수의 수준이 이래 가지고서야 어떻게 표를 얻겠느냐. 그리고는 기껏 하는 게 개헌이나 이런 짓거리나 지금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자, 이런 사람들을 가지고요, 되겠습니까? 참 보통 걱정이 아닙니다.